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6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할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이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우리는 이렇게 뭔가 이 자신의 잘못이 있을 때 그 잘못을 시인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의외로 자신의 잘못을 시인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인한다는 것은 이미 자신의 잘못을 바라보고 있고 그 자신의 문제 있는 부분을 보고 있다는 것. 사람들이 그걸 다시 기억해내기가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니기에 시인하기가 어려운 것일 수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특별히 우리 시편에 이 다윗의 시다. 오늘 6편은 다윗의 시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7개의 그 회개와 관련되어 있는 시편의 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 참회의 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보면 다윗은 무엇인가 책망받을 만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무엇인가 다윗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이런 진노와 하나님의 판단이 있는 그런 모습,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가 자신의 모습이 수척되어 있었다고 2절에 말하고 있어요. 자신의 삶에 이런 풍요로움과 힘이 사라진 상태를 수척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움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는 뭔가 수척했다 그러면은 그냥 살이 빠지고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 상당히 영혼의 피폐함을 뜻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이런 자신의 모습 속에 다윗이 특별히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베풀어 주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2절하고 3절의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의 뼈가 어떻게 되고 있다고요? 떨리고 있고, 특별히 나의 영혼도 떨리고 있습니다. 어느 때까지 나를 고쳐지지 주시지 않으실 겁니까? 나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을 겁니까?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뼈는요, 상당히 그 모든 생명의 근원을 뜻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죽으면 시신을 이렇게 부패하게 되면 뭐만 남는 겁니까? 뼈가 남기 때문에 이 뼈를 이 육체의 근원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에요. 이 육체의 반대말인 또한 영혼도 또한 어떻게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네, 떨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몸과 영혼에 가장 고통스럽고 힘들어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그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걸 들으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하죠. 야, 다윗이 무슨 죄를 지었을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밧세바를 범한 그런 죄를 지은 것인가? 아마 우리는 뭔가 상상하고 생각을 해볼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이 죄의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시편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보도록 이 다윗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이에요. 어떤 나의 숨겨진 모습으로 인해서 나의 뼈와 영혼이 뭔가 수척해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참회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은 참 용기 있는 왕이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자신의 비참함을 고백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하지만 4절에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져주시고 나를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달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랑은 그냥 용서의 사랑이기도 하지만 언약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겠다라고 말했던 그 약속, 그 약속을 기억하셔서 나에게 돌아오셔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찌 보면 우리의 삶에도 이런 정말 감추고 싶고 고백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우리 영혼이 수척해 있고 우리의 뼈가 이 메말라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되돌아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나를 사랑하시겠다고 나를 건져내시겠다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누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얘기하신 것 아닙니까? 그것을 기억하셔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절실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그 구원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어찌 보면 다윗은 참 재미난 고백을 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죽으면 말짱 도루묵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마치 기도하는 것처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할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주님, 죽으면 누가 이걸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죽으면 당신의 은혜를 내가 못 느끼니 나를 살려주셔서 지금 내가 스올에 더 죽음 가운데 빠지기 전에 나에게 당신의 그 감사를 알 수 있도록 당신의 큰 은혜를 허락해달라. 어떻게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었을까요? 어찌 보면 하나님께 떼를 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일 수 있지만 오히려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니 죽음에 이르기 전에 그분에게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나에게 주십시오라고 다윗이 하나님의 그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냥 떼를 쓰고 있는 게 아니라 밤마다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7절 말씀 보니까 6절 말씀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얼마나 많이 기도하면 그 요를 적실 만큼 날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용서가 필요하고 회복이 필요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특별히 이렇게 기도할 때 자신을 힘겹게 하는 모든 대적과 자신의 죄와 어려움, 몸의 아픔 등 그 모든 것들이 떠나가기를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건 아니겠어요? 결국 하나님이 그의 눈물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힘겹게 하는 모든 것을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죠. 근데 이 부끄러움을 당한다라는 뜻이 뭐냐면 되돌아간다, 이런 슈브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이 고난을 주고 있는 것도 되돌아가는 거예요. 자기 자리로. 하나님께 되돌아올 때도 이 슈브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기 때문에 이런 고통과 위기가 찾아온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되돌아갈 때 나에게 고통과 위기를 주고 있는 이것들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그 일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겁니다라는 게 그들이 다시 있는 자리로 되돌아가게 될 것에 대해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고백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들으시고 다시 돌아오며 우리의 위기와 우리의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어 주실 것에 대해 다윗이 마치 고백을 우리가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것이다라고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분들, 하나님이 다시 나에게 돌아와 나의 위기로부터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그런 절실한 부분이 있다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했던 그 언약을 내가 기억하니까 주님 나에게 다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주님 나의 이 고통과 위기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내가 하나님께로 되돌아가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소서라고 그의 마음과 진실된 고백을 보여주고 있듯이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동일한 은혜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은요, 이 다윗의 시이기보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해야 할 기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려운 이 코로나 상황 속에 추수감사주일을 제가 쭉 생각을 해보면서 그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할 일이 있지 않을까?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 그래도 우리가 다시 기억하고 그분에게 되돌아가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긍휼과 은혜를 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상당히 많이 들더라고요. 오늘 하루 주님, 내가 다시 주께로 돌아가고 은혜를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다시 깨닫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절실한 고백을 올려드리는 귀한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에 부끄럽고 고백하기 어려운 삶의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뼈와 우리의 영혼을 수척하게 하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라면 주님 다시 기억하여 주셔서 당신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들으시며 나에게 은혜 주시기를 즐겨하시는 분인 줄 우리가 알고 있사오니 주님, 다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묻고 어렵게 하는 모든 대적들이 다시 되돌아가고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은혜를 삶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오늘 하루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뜻하신 바를 이루어내며 주님께 다시 우리의 마음을 되돌이킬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